꽃이 활짝 피겠죠. 하나, 둘, 셋, 넷. 나에게서 가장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숨쉬고 아하 꾸 꽃보다 그대. 셋, 넷. 나에게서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로 아하 숨쉬고 꽃보다 밑에서 그대. 자, 올리고 해. 그대에게서 꾸 향기가 꾸 나요 꾸 이 세상 꾸 그 어떤 꽃보다도. 셋, 넷. 진하고 진하죠 꾸 그대가 나를 꾸 수줍게 설레게 해요. 셋, 넷. 뭐든 주고 싶어 그대라면. 다시 한번 숨을 쭉 올리시고 뭐든 갖고 싶어 그대라면. 자, 아까 거 숨 쉬고 꽃보다 그대 꽃, 꽃보다 그대. 자, 올리고 꽃보다 그대 그대. 그래요. 얼마나 좋아요. 자기야, 꽃을 어디다 비교해. 자기가 꽃처럼 이뻐. 그 친구한테도 칭찬 많이 해주세요. 밥 사줄 거야 아마 친구가. 한 번 더. 그대에게서 향기가 나요. 어디에요 거기가? 세 번째 줄 중간 끝에 있죠? 그래서 그대에게서 향기가 나요. 이렇게 중간중간 숨을 많이 들어가서 자꾸 몸에다가 공기를 주입하세요. 시작. 그대에게서 향기가 나요. 숨 쉬고 이 세상 꾸 그 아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꽃보다도. 시작. 이 세상 그 어떤 꽃보다도. 셋, 넷. 진하고 진하죠. 자, 어떻게 진하고 진하죠 이러면 강약이 없으면 리듬이 안 생기고 재미니까 짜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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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이런 식으로 돼요. 진하고 진하죠 이렇게 호흡을 좀 넣으면서 강약을 하시자. 진하고 진하죠. 올리고 그대가 나를. 자, 이것도 보세요 여러분. 그대가 나를 막 누울라 이런 사람도 있어. 그럼 허리가 점점 약해져요. 허리 힘을 딱 주고 앉아요. 허리가 든든해집니다. 그래서 호흡을 어떻게 그대가 나를, 호흡을 그때 단어 단어 사이사이 훅 훅 넣고 뱉어야 공급이 자꾸 돼서 힐링이 되는 거예요. 그대가 나를, 알았죠? 시작. 그대가 나를, 숨 수줍게 수 설레게 수 해요. 자, 올리면서 해, 해에다가 해 의성모에다가 배 당기면서 괄약근을 하면서 호흡이 꽉 차고 길어지게 해야지 폐활량이 좋아지는 거예요. 참고 해야 돼. 알았죠? 해 그냥 해요 이거보다 해요. 턱을 열고 시작. 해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높은 음은 쫙 된다. 모두 주고 싶어 그대라면. 옆 사람한테 시작. 모두 주고 싶어 그대라면. 잘했어요. 한 번 더. 모두 갖고 싶어. 시작. 모두 갖고 싶어 그대라면. 그렇죠. 숨. 꽃보다 그대. 셋. 꽃보다 그대. 둘, 셋. 꽃보다 그대. 그대. 아유, 잘하셨어요. 자, 이게 일 번, 이 번 써있죠. 밑에서 두 번째 줄에. 그래서 한 번 했고 달세뇨 지금 세 번째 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이 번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서. 그래서 꽃보다 그대, 꽃보다 그대. 한 번 더 하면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잘하실 줄 알았다니까. 그래서 호흡을 어떻게 한다? 꽃보다 그대, 그대 이렇게 해야지. 건강에 좋아요. 재미가 없잖아. 꽃보다 그대, 그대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꽃보다 그대, 그대. 알았죠? 이게 감정 표현을 잘해. 이게 공기가 들어가는 거야. 얼마나 시원한데. 알았죠? 네. 막 열정으로.